나무의 꿈 시작할게. 나무에게 너 나중에 꿈이 뭐니? 이렇게 묻는 거야. 자라면 뭐가 되고 싶니? 의자가 되고 싶니? 뭐뭐 싶니? 뭐뭐 싶니? 반복이다, 그지? 뭐가 되고 싶니? 시행이 반복된다, 그지? 의문형 문장을, 이거 대꾸법이지. 대꾸법이고, 의문형 문장을 반복하고 있다. 그리고 자라면 뭐가 되고 싶니? 대상에게, 나무에게 말을 건네는 어투지. 말을 건네는 어투. 의자가 되고 싶니? 의자는, 자, 여기 네모하는 것은 지금 대상이 품을 수 있는 다양한 꿈. 나무가 대상이 품을 수 있는, 있는 다양한 꿈이고, 다양한 꿈 첫 번째, 의자가 되고 싶니? 누군가의 책상이 되고 싶니? 되고 싶니? 반복. 밟으면 삐걱 소리가 나는 계단도 있겠지. 뭐뭐겠지. 자, 계단도 있겠지. 여기는 설의적 표현이지. 설의적 표현. 그 계단을 올라가는, 따라 올라가는 다락방. 별빛 들고 나는 창문들도 있구나. 창문도 될 수 있고, 있구나, 뭐뭐구나. 누군가 그 창문을 통해 바다를 생각할지도 몰라. 자, 창문들도 될 수 있고, 창문을 통해 바다를 생각할지도 몰라. 수평선 넘어가는 목선을 그리워할지도 몰라. 목선, 나무가 될 수 있는 것. 자, 별빛을 들고 나는 창문들도 있구나. 누군가 그 창문을 통해 이렇게 이어지지, 그지? 연쇄적으로 꼬리 물고 이어지고 있다. 목선을 그리워할지도 몰라. 뭐뭐 할지도 몰라. 바다를 생각할지도 몰라. 목선을 그리워할지도 몰라. 여기도 몰라 반복되면서 대꾸법이지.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된다. 바다를 보는 게 꿈이라면, 너가 만일 나무 너가 바다를 보는 게 꿈이라면, 가정법, 배가 되고 싶겠구나. 배. 자, 배가 또 나무가 될 수 있는 거지. 목순이 배니까 뭐뭐구나.
자, 다양한 꿈. 여기가 첫 번째고, 책상이 두 번째, 꿈 두 번째, 그리고 계단이 꿈 세 번째, 창문이 꿈 네 번째, 목선은 꿈 다섯 번째, 배나 목선이랑 같은 거니까 하나만 하자. 어쩌면 그 무엇도 되지 못하고 아궁이 속 장작으로 눈을 감을 수도, 감을지도 모르지. 이런 거 뭐 배, 목, 배라든지 창문이라든지 책상, 의자 이런 게 안 되고 그냥 장작으로 그냥 불 태워질지도 모른다는 거야. 그러면 꿈을 이루었니? 못 이루었니? 꿈을 이루지 못한 상황이지. 꿈을 이루지 못한 상황을 설의적 표현으로 모르지, 모르지, 설의적 표현으로 표현하고 있고, 모르지. 자, 설의적 표현으로 나타내주고 있고, 잊지 마렴, 그러나 잊지 마렴, 뭐뭐 마렴, 이것도 반복되고 있다. 한줌 재가 되었지만 넌 그때도 하늘을 날고 있는 거야. 뭐뭐 거야. 자, 요거는 꿈을 이루지 못한 상황에서도 존재 가치가 있다는 거야. 장작으로 불태워져 가지고 재가 재로 남는다 해도 존재 가치가 있다는 거야. 꿈을 이루지 못한 상황에서도 못한 상황에서도 존재 가치는 있다는 존재 가치는 있다는 역설적 인식이야. 역설적 인식. 누군가의 몸을 데워주고 난 뒤, 장작으로 불타서 누군가의 몸을 데워주고 난 뒤 춤을 추듯 피어오르는 거야. 뭐뭐 하는 거야. 뭐뭐. 자, 잊지 마렴. 재가 되었지만 하늘을 날고 있고 몸을 데워주고 피어오르고. 자, 요거도 역설적 인식이지. 하지만, 하지만 시상이 전환되고 있고, 하지만 여기서 시상 전환. 지금은 다만 내 잎사귀를 스치고 가는 저 바람 소리를 들어보렴. 자, 이 시상 전환을 통해서 상황과 모습에 주목하는 거야. 상황과 모습에 주목하면서 지금은 뭘 들어보라고? 내 잎사귀에 스치는 바람 소리를 들어보라고. 내 잎사귀 너라고 했지. 나무지, 그지? 나무를 너라고 했으니까 표현법 뭐가 사용, 사용되었니? 의인법이 사용되었지. 내 잎사귀를 스치고 가는 저 바람 소리를 들어보렴. 소리라 했으니까 청각적 심상. 자, 뭐뭐 보렴. 그러니까 앞에, 앞에는 잊지 마렴 할 때 뭐뭐렴, 보렴 할 때 뭐뭐렴. 지금 상황에 집중해 보라는 거야. 지금 상황에 집중해 보라는 얘기고, 너는 지금 바람을 만나고 있겠구나. 너 나무지 의인법이고 바람을 만나고 있겠구나. 뭐 뭐구나. 바람의 춤을 따라 흔들리고 있겠구나. 자, 여기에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 대구법이고, 바람 따라 흔들리는 나무의 모습이야. 여기 바람 소리를 들어보렴. 너는 지금 바람을 만나고 있겠구나. 여기도 뭐야? 연쇄적이지? 꼬리를 물고 나왔지? 그리고 여기는 바람의 춤을 따라 흔들리고 있구나. 요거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의 모습이야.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의 모습. 지금이 바로 너로구나. 자, 지금이 바로 너 나무 너 그 자체야. 나무의 현재 모습에, 나무의 현재 모습에 집중. 현재 모습에 집중. 그래서 보면 뭐뭐렴, 뭐뭐지, 뭐뭐 심리, 뭐뭐 할지도 몰라, 뭐뭐구나, 뭐뭐거야. 이런 다양한 종결 의미를, 다양한 종결 의미하고 식구가 반복되고 있어. 의미 반복. 자, 뒤로 넘어가서 정리해 볼게. 자율시고, 서정시고, 현대시고, 꼬리를 물고 나오는 연쇄적 표현법 있었고, 그 다음에 반복, 십구 반복 많았지. 그리고 역설적, 아무것도 이루지 못해도, 꿈을 이루지 못해도 그 자체가 소중하다는 역설적 표현 나왔고, 그 다음에 꿈을 이루지 못한 상황에서도 존재 가치는 있다는 거야. 존재 가치는 있음. 특징, 다양한 종결 어미가 반복되었지. 종결 어미의 반복을 통한 운율을 형성하고 대상이 품을 수 있는 다양한 꿈, 의자, 남, 의자, 책상, 뭐, 배 이런 거, 계단 이런 대상이 품을 수 있는 다양한 꿈을 나열하고 있다. 다양한 꿈들을 나열하고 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